안녕하세요. 정든바둑입니다. 이번 시간 문제는 현현기경 42번 문제고요. 백이 먼저 둬서 흑을 잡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난이도가 별 4개로서 어려운 문제에 속하고요. 네, 이 문제는 제목이 십면매복세라고 붙여져 있네요. 네, 그렇다면 흑을 잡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이 필요한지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수를 검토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흑의 궁도가 제법 넓어서 백이 어디부터 둬야 될지 상당히 망설여지는데요. 네, 가장 먼저 백이 자리 들어가는 수는 흑이 맞게 되죠. 네, 백이 1번 자리 둔 이상, 네, 백은 이곳을 치중 가야 되는데요. 이때 흑은 이곳을 맞게 됩니다. 자, 여기서 백이 자리 먹어쳤을 때가 문제인데요. 이때 무심코 흑이 101점을 따냈다가는 이 흑은 바로 잡히게 됩니다. 네, 백이 자리 먹어치게 되고요. 흑이 101점을 따낼 때 백이 자리 늘게 되면 흑은 잡히게 되겠고, 네, 이번에 흑이 8번 자리 101점을 따내질 않고, 네, 이 자리를 두는 수는 백이 늘게 됩니다. 흑이 102점을 따내봐도 백이 다시 한번 먹어치게 되면 흑은 잡히지만은, 네, 여기서는 흑의 응세 문제가 있었죠. 처음에 백이 5번 자리에 먹여쳤을 때, 자, 흑은 101점을 바로 따내는 것이 아니라 이곳을 지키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계속해서 백이 흑을 잡기 위해서는 이곳을 치중 가야 되는데 이때 흑은 있게 되고요. 자, 여기서 백이 이 자리에 있는 수는 자충이 되기 때문에 흑이 103점을 따내죠. 네, 그래서 백은 할 수 없이 오른쪽에 있는 흑 한 점을 따낼 수밖에 없는데 이때 흑이 이곳을 막게 되면 흑은 그대로 살아가게 되겠고요. 수순 중 백이 5번 자리에 먹어치질 않고, 네, 이곳을 늘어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네, 역시 흑은 이곳을 잇는 게 좋은 수가 돼서, 네, 백이 이곳을 치중 갈 때 흑은 잇게 됩니다. 백이 이곳을 이을 때 흑은 단수 치게 되고요. 자, 백이 밖에서 단수를 쳐보지만 흑이 104점을 따내게 되면은 이 모양은, 네, 곡사공이 돼서 흑이 살아가게 되겠습니다. 네, 따라서 백이 처음에 이 자리에 들어가는 수는 실패가 되겠습니다. 백이 이 자리에 붙이는 수는 흑이 이쪽을 막게 됩니다. 네, 그래서 백이 늘었을 때, 네, 이때 흑이 주의할 것은 이곳을 이었다가는 백이 이곳을 먹어치게 됩니다. 흑이 101점을 따내더라도 백은 이 자리를 선수로 두게 되고요. 흑이 이쪽으로 끊을 때 백이 내려서게 되면 이 모양은 삼궁도가 돼서 흑이 그대로 잡히는데요. 하지만 이 장면에서는 흑이 4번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반대쪽으로 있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백이 치중가면 흑은 이쪽으로 있게 되고요. 네, 여기서 백이 자리에 둘 때 흑은 끊게 됩니다. 네, 백이 자리 이어봐도 흑이 단수치게 되면 앞전과 마찬가지로 흑은 104점을 잡고 살아가기 때문에 백이 자리에 붙이는 수도 실패가 되겠고요. 이번엔 백이 자리에 붙이는 수는 역시 흑이 이곳을 막게 됩니다. 네, 여기서 백이 늘었을 때 흑은 이쪽으로 있는 게 좋은 수가 되겠고요. 네, 백이 치중할 때 역시 흑이 있게 됩니다. 네, 백이 이어봐도 흑도 같이 있게 되면은, 네, 이 역시 104점이 잡히면서 흑이 살아가게 되겠고요.
수순 중 백이 3번 자리에 늘질 않고 이곳을 먹어치는 수는 흑이 단수치는 게 선수가 되죠. 네, 백이 쪽으로 늘어야 될 때 흑은 이쪽으로 맞게 됩니다. 네, 여기서 백이 치중할 때 흑은 다시 한번 반대쪽으로 있게 돼서 백은 역시 자충이 되기 때문에 이곳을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왼쪽에는 흑 한 점을 따낼 수밖에 없을 때 흑이 백 한 점을 잡아서 흑이 살아가기 때문에 흑이 이 자리에 붙이는 수 역시 실패가 되겠습니다. 백이 이곳을 먹어치는 수가 있을 듯한데요. 이때 흑은 백 한 점을 따내게 됩니다. 백이 다시 한번 반대쪽에서 먹어치는 수는 흑이 자리 지키는 수가 좋은 수가 돼서 백이 들어갈 때 흑은 맞게 됩니다. 네, 여기서 백이 자리를 더 봐도 흑이 이 자리에 맞게 되면은 백의 자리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흑 한 점을 따낼 때 역시 흑이 백 한 점을 잡아서 흑이 살아가게 되겠고요. 수순 중 백이 3번 자리에 먹어치질 않고 이곳에 붙이는 수가 급소처럼 보이는데요. 이때 흑은 치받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이 올라왔을 때 흑은 맞게 되고요. 네, 백이 내려서 봐도 흑이 자리 있게 되면 이 모양은 백이 늘더라도 흑은 104점을 잡고 살아가게 되고요. 네, 백이 7번 자리에 내려서질 않고 이곳을 먹어치는 수는 흑이 101점을 따내게 됩니다. 네, 백이 자리를 내려서 봐도 이 모양은 빅이 돼서 흑이 살아가기 때문에 백이 자리에 먹어치는 수도 실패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흑을 잡기 위한 백의 첫 수는 어디가 되는지 정답 알아보겠습니다. 백의 첫 수는 바로 이 자리 먹어치는 수가 되겠습니다. 네, 이 수가 얼른 떠오르기 힘든 그런 수가 되겠는데요. 백이 이렇게 먹어쳤을 때 흑은 응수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요. 네, 먼저 흑이 백 한 점을 따내는 수는 백이 이곳을 치중하게 됩니다. 흑이 이곳을 잇는다면 백은 이 자리를 찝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흑은 단수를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곳을 이어야 될 때 백은 이 자리를 늘게 되고요. 흑이 막더라도 백이 자리에 두게 되면 이 모양은 오공도가 돼서 흑이 잡히게 돼 있고, 네, 흑이 8번 자리에 막질 않고 이곳을 두는 수는 역시 백이 곳에 파워가 들어가서 흑은 3공도가 돼서 그대로 흑 전체는 잡히게 되겠습니다. 또한 수순 중 백이 3번 자리에 치중했을 때 흑이 4번 자리에 바로 있질 않고 이곳을 이어가는 수는 역시 백은 이곳을 씹어가게 됩니다. 흑이 이쪽을 잇는다면은 백은 단수치게 되고요. 흑이 이을 때 계속해서 백은 밖에서 단수치게 됩니다. 흑이 있더라도 이 역시 백이 자리에 두게 되면은 이 모양도 오공도가 돼서 흑이 그대로 잡히게 되겠습니다. 또한 처음에 백이 자리 먹어쳤을 때, 자, 이번에 흑이 101점을 따내질 않고 이 자리를 두는 수도 있을 법한데요. 이때 백은 이곳을 치중하게 됩니다. 흑이 일 때 백은 가만히 늘게 되고요. 흑이 단수 쳐봐도 백은 흑 한 점을 따내게 됩니다. 흑이 막을 때 백의 자리를 내려서게 되고요. 흑이 102점을 따내보지만은 백이 흑 한 점을 다시 따내게 돼서 역시 흑이 잡히게 되겠고요. 이번에는 백이 첫 수 이 자리에 먹어쳤을 때 흑이 자리에 느는 수는 백이 흑을 치중하는 게 급수가 되겠습니다. 네, 흑이 자리에 응수하게 되면 백이 느는 순간 흑이 잡히게 되겠고요. 네, 흑이 4번 자리에 두질 않고 바로 막아가는 수는 백이 쪽을 들어가게 됩니다. 흑이 102점을 따내보지만은 백이 다시 한번 먹어치게 돼서 흑이 잡히게 되겠습니다.
정답 변화도를 알아보겠습니다. 네, 백이 첫 수를 이 자리에 먹여쳤을 때 흑이 백 한 점을 따내는데요. 네, 이때 백이 이곳을 치중하지 않고 이곳을 들어가는 수는 백의 실수가 되겠습니다. 네, 이때 흑은 이곳을 막게 되고요. 네, 뒤늦게 백이 이곳을 치중해 보지만은 흑은 있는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백이 자리에 들은 수는 흑이 자리를 막아서 흑이 바로 살아가기 때문에 백도 7번 자리에 찝질 못하고 이쪽을 두게 되는데요. 이때 흑은 이쪽을 잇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이 여봐도 이 모양은 빅이 돼서 흑이 살아가게 되겠고요. 또한 백이 첫 수를 1번 자리에 먹어치고 흑이 2번 자리에 백 한 점을 따냈을 때, 자, 이번에는 백이 자리에 들어가지 않고 이 자리에 먹어치는 수 역시 네, 흑은 이 자리를 지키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네, 백이 더 보지만 흑이 있게 되면은 백은 이 자리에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왼쪽에는 흑 한 점을 따낼 수밖에 없을 때 흑도 백 한 점을 잡아서 흑이 그대로 살아가게 된다는 점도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문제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백이 첫 수를 발견했다 하더라도 흑의 궁도가 워낙 넓고, 네, 흑의 다양한 그 응수가 있기 때문에 백은 정확한 수읽기만이 흑을 잡을 수 있는 네, 유일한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흑을 잡는 정답 수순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백의 첫 수는 이 자리를 먹어치는 수가 되어 있고요. 흑이 백 한 점을 따낼 때 백이 이곳에 치중하는 수가 네, 이 문제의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네, 만약 흑이 이곳을 이어간다면은 백은 이 자리를 찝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흑은 이곳을 단수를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곳을 이어야 될 때 네, 백은 이 자리에 늘게 되고요. 네, 흑이 자리를 막더라도 백이 이 자리에 두게 되면 이 모양은 오공도가 돼서 흑이 잡히게 되어 있고, 네, 흑이 8번 자리에 막지 않고 이곳에 두는 수는 역시 백이 후에 들어가는 순간 이 모양은 네, 3공도가 돼서 흑이 그대로 잡히게 되어 있고요. 또한 백이 처음에 1번 자리에 먹여쳤을 때, 자, 이번에는 네, 흑이 이 자리에 응수하는 수는 백이 이곳을 치중하는 게 선수가 되죠. 흑은 막을 수밖에 없을 때 백은 가만히 들어가게 됩니다. 흑이 단수 칠 때 네, 백은 흑 한 점을 따내게 되고요. 네, 여기서 흑이 자리를 막아보지만은 백은 이 자리에 내려서게 됩니다. 흑이 백 두 점을 따내더라도 네, 백이 흑 한 점을 다시 따내서 흑은 잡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현현기경 42번 문제를 같이 풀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